어둠 속에 묻힌 해야 고운 해야 아침을 기다리는 애띤 얼굴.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힘찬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평온하다. 나는 아주 고요하다. 나는 몸속 실체를 확인했다. 2025년 8월 30일 즐거운 주말 아침 힘차게 긍정학원을 외쳐 보기 전에 먼저 생각의 연금술, 생각이 예언이 인생이 되는 순간 나는 놀라운 자아로 나아가고 있다. 가더나 마주포가 통과되어 힘나는 세상, 멋진 세상으로 삶과 같이 재밌게 살아가고 있다. 정신의 독서, 청춘이란 무엇인가? 꿈과 이상의 날갯짓이라고 나는 말하고 싶다. 당신의 마케팅 전제로 만들어준 이데아 공식, 부의 공식, 사람들의 소통의 공식, 위대한 공식을 나에게 장착하여 발사해보자. 강인함의 힘, 무엇이 나를 이토록 강인하게 만드는가? 독서인가? 필사인가? 글쓰기인가? 아니면 내면 속에 무엇이 나를 잡아 당기는 것인가? 아무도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는다. 한 번뿐인 인생, 끝내주는 인생으로 살아가리라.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부작에 대한 행동 전략을 잘 숙지하여 그대로 실천해보자. 사랑이란 무엇인가? 사랑의 정의는 수도 없이 많지만 나 자신을 신뢰하고 사랑하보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다. 예어라, 예비하라. 한 영혼이라 구출하고 한 영혼이라 도움을 주라. 우리 편하게 말해요. 여러분들 편하게 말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행복은 불안을 이긴다. 행복만큼 확실한 증명은 없다. 행동으로 모든 것을 극복해보자. 오늘은 무엇을 얘기할까 하다가 요즘 들어 건강이 좀 이상이 좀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건강에 대한 지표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문구가 있어서 여러분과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뱃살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뱃속은 안전하고 편합니까? 하고 싶어서 배가 너무나 아프면 할 수가 없죠. 배가 너무나 쪼여지는 압박감이 있으면 얼마나 괴롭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몸속에는 장이라는 것이 있고 폐 여러가지 기관들이 모여있는 뱃속을 관찰해 볼 수 있는 짜잔! 대장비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책을 읽어주는 남자 청춘가게. 하늘에서 비가 주룩주룩 내려옵니다. 그 비를 맞으면서 내 정신과 내 육체와 내 모든 것을 깨끗하게 지켜줍니다. 치약을 해봅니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건강한 몸으로 태어났다. 읽어드리겠습니다. 혹시 사람들은 복부에는 앞배가 있고 뒷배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았는가? 뒷배는 의사들 사이에는 쓸수 일종의 은어이다. 의사들이 차트나 진료 치료실에 있을 때 복부로 쓰여 있는데, 이것을 혹시 여러분들 앞배가 있고 반대인 뒷배가 있는지 아십니까? 맹장수술로 복부를 절개할 때 환자를 복부를 대장 지방이 너무 많으면 제대로 수술하기가 어렵다. 이 비만들을 이 수술을 하다 보면은 어려운 것도 많이, 의사, 내 친구 의사 말을 들어보면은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힘든 것도 많고 어려운 것도 많지만 최고 문제가 대장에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들이 껴면 수술하기도 참, 그래서 뒷배로 들어간답니다. 즉 등을 절개해서 매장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다. 심한 복부 비만 환자인 부속기와 의사들을 수술할 밖에 없게 만든다. 뒷배 통해서 수술을 한답니다. 짜잔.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 가면은, 아, 제가 처음에 그 약을 잘못 먹어서 내과에 갔더만, 와, 사람들이 거짓말 안 하고 한 50명 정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시간 없는데라고 조그만 병원을 가는 게 원인이 되었습니다. 큰 병원을 갔으면 그냥 기다리고 했으면 이런 사단이 안 났을 건데 후회는 하고 있지만 이미 약 부작용 때문에 한 것을 어찌 하겠습니까? 의사들이라 해부를 함으로 그 실체를 확인할 수 없지만 일반인들은 보통 자기 몸속을 들여다볼 리 없다. 내장지방이라 말을 들어보았지만 실제로 사람의 뱃속이 어떻게 생겼고 지방을 어떻게 쌓여 있다는 이야기를 잘 납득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들 뱃속을 한번 만져보세요. 자기 뱃속이 지방이 많거나 그러면은 병에 걸리기가 쉽다 합니다. 이렇게 김장 항아리처럼 정상도 되어야 되는데 아픈 사람이나 뱃속을 보게 되면 많이 지방들이 쌓인 거 보이죠? 여기 A가 거기 피하지방이에요. 피하지방. 이 B가 각종 장기들입니다. C가 피하지방과 대장지방 이렇게 C 여기 있죠? 네, 그렇지만 좀 안 좋은 상태, 뱃속 상태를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 정결하게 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왜 이거를 보여주냐면 여러분들 저 제 뱃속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A처럼 이렇게 돼야 정상인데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병이 생기기가 너무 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건강하게 오랫도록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무리 재능 많고 아이디가 많고 그러면 뭐합니까? 건강하게 망가지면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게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마음 아파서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배꼽 부위와 허리 부분을 잡았을 때 잡히는 피하지방은 건강상에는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으나 무서운 것은 복부 안에 장 주위에 달라붙은 대장지방이라고 불리는 것이다. 남성은 복부 비만은 대부분 대장지방이 많은 대장지방형 비만이다. 여성도 20대에는 피하 지방이 많지만 40대 이후는 대장 지방이 많다. 제목이 대장 비만이거든요. 이왕림 박사가 34년 동안 비만 해독 연구 결정판에서 만든 책인데, 이거 보니까 얼마나 뱃속이 중요한지 알겠습니다. 진짜 고통스럽습니다. 엄청. 우리 어머니도 뱃속이 좀 안 좋아서 장에도 문제가 있어서 아침마다 새벽마다 잠도 설치고 그런 거 보면서 저도 스트레스 관리법 또한 어머니를 편하게 모시기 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잠도 모자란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 건강관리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아무런 성명 없이 그나마 항아리 속에 이렇게 김장 김치를 정결하게 차고차고 넣어두는 것처럼 질서가 이렇게 조화가 이루지만 나머지는 이렇게 뭔가 좀 그렇죠. 이렇게 저도 이거 보면서 잇몸이 일으키기도 하고 수컷이도 하고 정말 부족한 운동들 더 열심히 해서 건강한 몸을 만들고 또 책을 보면서 생각하면서 이전보다 더 건강한 몸을 되기 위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신장암과 간과 폐까지 전이되어 수술을 받았고 당뇨병, 고혈압, 심장혈관 관련 질환까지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되면요, 뭔가 붕 떠 있는 것 같죠? 장기들이 속 들어가고 완전 채워지도 않고 당연히 어떻게 병이 내과에 가보니까 와, 진짜 사람들 엄청 많대요. 특히 종합병원, 또 대학병원 같은 데 보면은. 그래서 너무 기다리기 좀 그래서 조그만 병원 갔더만은 거기서 약을 처방했던 거에 부작용 때문에 CT 찍고 혈액검사 가니까 이상징후가 있어서 진짜 저번에 영상처럼 산에 가고 싶었습니다. 정말 짜증나고 이 조그만 병원 가니까 약을 그딴 식으로 이렇게 지어주는 바람에 내가 그 약을 먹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이렇게 체지방도 나오고요. 이렇게 참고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겠습니다. 정상인 사람과 이렇게 혼합형, 이렇게 확실히 뭐가 느끼죠. 정상인 사람과 피하지방, 내장지방 혼합형 보니까 신장도 좀 차이가 있지만은 저기 보면은 체중이 보니까 키에 비해서 정상인 사람들은 보통 한 8? 8 좀 낮잖아요. 1m 8. 근데 이제 피하지방은 에서 뭐 164 몸무게인데 키가, 아니 몸무게가 67, 또 70. 혼합형은 엄청나네요. 혼합형은 뭐, 와, 이렇게 체중 관리를 정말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체중 관리. 무거우면은 뭐든지 병에 걸리기 쉽잖아요. 그런데도 대장지방은 우리의 건강을 크게 위협한다. 대장에 방이 많다는 것은 곧 유독가스를 풍풍 품어내는 연탄 아구기를 뱃속에 쥐어먹고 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배는 어떤 상태인가? 여러분들, 여러분의 뱃속은 건강하십니까? 나의 뱃속도 관찰해보면서 여러분들의 뱃속도 정말 편안하게, 그래서 살맛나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뱃속을 최대한 편하게 만들어 주세요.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서 좋은 세상에서 또 신나는 세상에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관리 잘하세요. 사랑합니다. 아짜!